자, 안녕하세요. 아, 너무 큰가? 아. 자, 안녕하세요. 민호야놀자인데요. 오늘은 그랑삼국 해볼 거예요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카메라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좀 돌렸습니다. 저 진영이 지금 여기 이름이 성민 호랑이 왕자. 전 채팅을 자주 안 하거든요. 여기 성민 호랑이 왕자 있고 장비 있습니다. 장비 아까 그냥 뭐 뽑기 그냥 그 뭐 고급 뽑기 뭐 있었지. 뭐 여기 지편무에 들어가면 고급 동용이었나? 뭐 여기서 그냥 뽑았는데 그냥 나오더라. 그래가지고 뭐 그냥 거기서 뭐 장비 얻고 송견 얻고 여기 좋은 얻고 강류 다 얻었어. 그냥 뭐 원소 빼고는 다 얻었어요. 원소는 그냥 예전에 그냥 했고, 그리고 여기는 이거, 얘네들 빼고는, 살짝, 근데 여기는 나랑 원소, 송견 빼고는 거의 다 쓴 것 같아, 그냥. 그래서 한번, 이거, 안에도 직원들이 알아서 돌아가는구나. 짐심부럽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뭐 카메라가 뭔가 이상한데? 잠깐만요. 그래서 뭐 채팅 좀 해볼게요. 아, 제가 채팅을 오늘 처음 해봐가지고 제가 너무 안 보이는가? 안 보인가? 자, 아니, 채팅은 그냥 하지 말고요. 잠깐만요.